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업데이트 미리 보기 테드입니다. 오늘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세 번째 시간, 논란이 많았던 바로 그 녀석이죠. 두 가지 brawler가 합쳐진 카제입니다. 울트라 전설 등급이고 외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형을 정확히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스킨으로는 과즙 카제가 나옵니다.
Forgive me, I'm not used to violence.
이렇게 닌자로도 변신하는 모습이 이펙트로 나와지고 있고요. 닌자가 끝나면 다시 게이샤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울트라 전설 등급은 brawler 목록에서 이렇게 화려하게 빛나는 걸 볼 수가 있고, 사실상 첫 brawler이기 때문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역시나 카제 어쌔신으로 등장을 했으며 굉장히 울트라 전설답게 빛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음표를 누르면 울트라 특성, 하나의 brawler로 즐기는 두 가지 특성, 그러니까 A와 B타입 두 개가 합쳐진 새로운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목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give me, I'm not used to violence. Forgive me, but it must be done. Graceful entrance. May the wind guide my path. Please, let us end this gently. Forgive my intrusion. I mean no harm.
네, 이렇게 목소리를 들어보시면 되고요. 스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이샤인 상태에서 체력은 칠천육백, 이동속도가 매우 빠른 편이고 카제의 배달 서비스 일반 공격, 이게 공격 방식이 굉장히 좀 특이한데 인게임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궁극기는 장판이죠. 부채 폭풍. 자, 그리고 닌자 타입은 역시 체력 동일합니다. 대신에 이동속도가 좀 느려지고요. 일반 공격은 중거리로 바뀌고 조용한 수리검, 그리고 궁극기는 대쉬를 해서 적에게 표식을 붙이고 표식은 약 이 점 오 초 뒤에 폭발해서 삼천의 데미지를 줍니다. 자, 일단 연습장에 들어왔습니다. 게이샤 모드는 이동속도가 굉장히 좀 빠르고 일반 평타가 굉장히 좀 특이한데 대쉬를 할 수가 있고 사정거리가 굉장히 짧습니다. 하나, 둘, 셋. 대신에 ammo가 굉장히 빨리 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가젯을 누르면 이렇게 닌자 타입으로 바뀌고 빨간색 동그라미에서 녹색깔로 표창 같은 걸 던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가젯을 누르면 다시 게이샤 모습으로 돌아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게이샤 모드에서 일반 평타가 특이한 스트라이크 존이 보이는데 M을 이렇게 지정을 하면은 위쪽으로 이렇게 꺾인 걸 볼 수 있어요. 이 원 안에 들어가면은 두 배 데미지, 즉 삼천을 데미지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적을 맞추면 그 두 번째는 방향이 바뀝니다. 근데 이 스트라이크 존을 안 맞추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때려보면 천오백, 절반만 데미지가 들어가고 스트라이크 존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대로죠. 그래서 스트라이크 존을 맞추고 그 다음에는 아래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맞추고 그 다음은 이렇게 왼쪽으로 바뀝니다. 다 맞추면은 다시 열두 시 방향으로. 지금 눈치채신 분들은 있겠지만 스트라이크 존을 다 맞췄다는 가정하에 열두 시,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 순서로 스트라이크 존이 바뀝니다. 자, 그리고 궁극기입니다. 궁극기 같은 경우는 자체 데미지는 없는데 만약에 적을 정중앙에 이렇게 깔아버리면은 이 원 안에 있는 적은 바깥쪽을 못 봅니다.
A gentle fan.
그러니까 카제 바깥쪽에서 이런 부시에 숨어서 기습을 할 수 있거나 이런 거죠. 근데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데 바로 이 원 안에 끝자락에 있는 적들은 이 원 안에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원에서 바깥쪽으로 빠질 때 저 원을 거치게 되면은 데미지를 받습니다.
May the wind soothe your soul.
그리고 하이퍼 차지를 쓰게 되면은 하이퍼 차지는 원 안에서도 약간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닌자 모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닌자 모드는 거리가 멀어질수록 데미지가 약해지고요. 붙으면은 천오백 데미지 두 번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스트라이크 존을 맞췄을 때 이제 A타입 게이샤와 딱 붙었을 때 데미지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ammo가 굉장히 좀 늦게 차고 사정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이동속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금 느려졌죠. 이동속도가 보통으로 바뀝니다. 자, 그리고 궁극기는 이렇게 대쉬를 빠르게 하는데 스쳐 지나간 적은 바로 데미지를 입는 게 아니라 표식이 난 이후에 이 점 오 초 뒤 삼천의 데미지를 받는 걸 볼 수가 있고요.
Too slow, too weak, too
하이퍼차지는 그보다 조금 더 데미지가 올라간 삼천칠백오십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궁극기 표시 같은 경우는 적 한 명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 일직선 상에 있는 모든 적을 표식을 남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겠고요.
Your fate is sealed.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카제를 만약에 스타로드에서 구입을 하려면 지금 저는 이미 구매를 했는데 오천오백 개 크레딧이 필요하고요. 보석으로 사면은 정확하게 구백구십구 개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사항, 가젯이 두 개고 타입이 두 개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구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기존처럼 가젯 요거 하나 천 원 구입, 그림자 분신술 요것도 천 원 구입, 그러면은 총 네 개의 가젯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타파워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 원, 이천 원 이렇게 구입하시면은 총 네 개의 스타파워를 모두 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 가젯은 바로 자비로운 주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동속도가 지금 게이샤 모드는 빠른데 닌자는 좀 느리지 않습니까? 근데 가젯을 누르자마자 이 점 오 초 동안 삼십 퍼센트 증가. 보세요. 이렇게 빨간 색깔 화살표가 나오면서 끝나면 좀 느려지는 게 확연히 눈에 보입니다. 자, 닌자 모드 상태에서 게이샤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천이백팔십의 고정 체력 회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Worthy challenger. Yes.
이 체력 회복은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고정값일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체력이 빠진 상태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천이백팔십 고정값이네요. 자, 두 번째 가젯은 그림자 분신술입니다. 게이샤일 때 닌자로 변신하면은 이렇게 은신 상태가 되고 이동 속도는 빨라지지 않습니다. 약 이 초 동안 은신 상태가 주어집니다. 자, 은신을 쓸 때 적이 근처에 있으면 역시 레온처럼 은신이 되어 있어도 걸리고요. 바로 공격을 해도 은신이 풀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게이샤 모드로 전환을 할 때 이렇게 원하는 방향에 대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평타를 써서 추노를 하거나 도망가거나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스타파워입니다. 첫 번째는 고급 기술, 게이샤인 상태에서 이 스트라이크 존을 적에게 맞추면요, 이렇게 화살표가 뜨면서 상대편이 이 점 오 초 동안 삼십 퍼센트 느려집니다. 근데 대신에 스트라이크 존을 맞추지 않는다면 효과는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궁극기 썼을 때 나와 있었는데 바로 닌자 상태일 때 이 궁극기 표식을 맞은 저 근처에 광역 데미지로 들어갑니다. 아래쪽만 지금 묻혔는데 위쪽까지 되는 모습. 하이퍼차지 역시 마찬가지로 하이퍼차지 같은 경우는 궁극기 데미지보다 상대편이 체력이 낮으면 직발로 썰리는 것 같고요. 일반 궁극기는 바로 썰리진 않고 표식 이후에 썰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Training is underrated.
자, 이번에는 이 스타파워 서비스 요금입니다. 부채 폭풍에 갇힌 첫 brawler의 탄약을 삼십사 퍼센트 제거, 즉 ammo가 세 개 가진 brawler 기준으로 하나 정도를 삭제하는데 이거는 연습장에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따로 테스트를 좀 해봤거든요.
Even a storm can be elegant.
자, 이거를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제 부계정을 좀 이용을 해봤고요. 엠버로 테스트를 정확하게 해봤습니다. 엠버로 카제의 궁을 맞으면 이렇게 삼십사 퍼센트 ammo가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무난하게 ammo가 세 개가 있는 brawler들은 카제의 궁극기를 맞으면 하나가 바로 빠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ammo가 하나나 두 개인 brawler들은 어떨까요? 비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역시나 찔끔 빠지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ammo를 다 뺀 상태에서는 과연 빠질까? 미플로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ammo가 없는데도 깎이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즉 브롤스타즈에서 존재하는 모든 brawler들의 ammo를 깎는다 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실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타파워 서비스 요금의 가제 효과 지속시간이 오십 퍼센트인데 지금 장착을 안 한 상태에서 가젯을 쓰고 이속을 받아서 바로 내려가 보고 끝나면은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충 이 정도? 한 이 정도? 자, 대충 비슷한 상황에서 가젯을 누르고 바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는 아, 확실히 조금 더 가네요. 네, 아까 전에는 한 이 정도 위치였는데 지금은 한 요 정도 더 가는 게 늘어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개발자 테스트에서 이거저거 써보니까 일단은 모든 가젯이 스위치가 육 초입니다. 즉 가젯 재사용 대기 시간은 효율이 매우 떨어져서 암살을 하기 위해서 체력이 높으면서도 좀 적은 약간 좀 멜로디 같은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래서 보호막을 착용을 하시고 피해 아니면 맵에 따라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젯 같은 경우는 딱히 추천할 만한 게 없고 두 개 다 효율이 다릅니다. 자비로운 주인 같은 경우는 유틸성에 좀 더 라인 유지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고 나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암살적으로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림자 분신술, 그리고 스타파워는 약간 조금 더 고급 기술이 저는 좋아 보였습니다. 서비스 요금도 좋지만 ammo를 제거하는 거 제외는 다른 거는 딱히 크게 효과를 못 봤기 때문에 스타파워는 일 스타파워 고급 기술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하이퍼차지 고대의 기운입니다. 이십오, 이십오, 오 모든 게 이동속도랑 딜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하이퍼차지예요. 자, 그리고 mastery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Me, but it must be done.
지금 천오백 원 이렇게 줄 수, 어, 골드를 굉장히 많이 주네요. 실버 투에 오면 삼천, 그리고 핀도 받을 수가 있으며 닌자라는 플레이어 칭호를 골드 쓰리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핀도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죠.
Silent, deadly, unstoppable. Forgive my intrusion. I mean no harm. <laughs> Is this really your best? You got served. <laughs> You got me. Well played. You will regret that. This is most unbecoming. Should I pretend that was difficult? A gentle fan, a mighty wind.
Another soul fades into darkness. Oh dear, was that too much? Just a scratch, but keep trying. I spilled the tea, literally. You are but falling leaves. Oshiroi, on point.
자, 그리고 스프레이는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는 카제, 영어로 되어 있네요. 자, 상자깡 테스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는 좀 잘 까는 편이고요. 아래쪽으로 들어가면 캐릭터를 이렇게 스트라이크 존 있는 위치로 돌아가면서 때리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좀 빨리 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반 평타 범위 한번 보도록 하죠. 요런 느낌. 닌자 모드. 어, 엄청 얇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두 타일은 제거합니다. 자, 그러면 카제로 게임 몇 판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솔로 showdown부터 들어왔고요. 어, 이 친구 상자 깔 때 무빙을 좀 잘 쳐야 되는데 상대편이 스트라이크 존을 먼저 안 때렸다면 이렇게 열두 시 방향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했어야 될까요?
Please, let us end this gently.
일단 상자 아래로 가서 auto aim, 그 다음에 세 시 방향, 이런 식으로 까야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깔 수가 있습니다. 상자를 까도 스트라이크 존이 바뀌기 때문에 일단 먹고 빠지는 느낌으로 위험하면 이렇게 빠지고요.
You wrinkled my kimono.
자, 지금 열두 시 방향이죠? 그럼 내가 상자 아래에 있어서 auto aim, 다시 세 시 방향이니까 왼쪽으로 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여섯 시 방향이니까 위쪽으로 캐릭터를 옮겨서 네, 이런 식으로 auto를 하면은 그나마 좀 빨리 깔 수 있습니다. 적도 마찬가지예요, 잡을 때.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숙련도가 있어야 되고 생각보다 막 그렇게 개사기거나 그런 느낌보다 좀 어려워요.
I not the need.
그래서 이런 것도 상황에 따라서 교체를 좀 해 주셔야 되고요. 근데 확실히 좀 뭔가 재밌는 brawler긴 한데 막 엄청 여러분들이 걱정할 만할 정도로 오피로 나오진 않았습니다. 뭐 엄청 개사기일 줄 알았는데 괜찮기는 하지만 표식 お前はもう
I strike, you flee. Simple.
もう死んでいる。
死んでいるなに 요런 느낌으로, 만약에 ammo가 너무 없어가지고 이렇게 견제를 하면은 게이샤로 바꾸면 금방 찹니다. 대신에 cool time까지 변신을 또 못하기 때문에 이제 도망가거나 벽 뒤에 숨어서 이렇게 암살하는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닌자 이런 식으로 사정거리가 엄청 짧은 것 같으면서도 적절하면서도 정확히 따지면 짧은 편에 속해요.
A worthy challenge.
자, 솔로 showdown 한 번 더 들어왔고 요번에는 이 가젯입니다. 저는 일 스타파워는 거의 고정값으로 지금 들고 있거든요.
Forgive my intrusion.
자, 이러면은 암살자답게 추노를 좀 해서 ammo가 빨리 차서 계산을 좀 잘하면은 괜찮습니다.
I spilled the tea, literally.
참고로 모티스가 대쉬를 할 때 엇갈리면은 서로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
Dear, was that too much?
자, 이 상태에서도 auto로 이렇게 해도 잘 들어갈 때가 있지만 안 들어갈 때도 있다. 요런 느낌으로 넌 이미 죽어있다.
I spilled the tea, literally.
오케이? 이게 어쩔 때는 auto aim으로 썼을 때 잘 들어가는데 데미지가 스트라이크 존 두 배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데 어쩔 때는 좀 안 들어가거든요.
The lotus blooms.
그래서 저도 이거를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 개발자 테스트업은 お前は 까비요 もう死んでいる.
You're meant to
지금도 큐브를 많이 먹어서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맥스가 데미지보다 체력이 낮아서 즉발로 맥스가 처형된 겁니다.
Not clowns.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는 일반 궁극기는 데미지가 없어서 이거는 팀플에서 좀 효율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자체, 자체 데미지가 사이드 빼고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효과가 되게 미미하기도 하고 장판이 오래가지도 않습니다.
A gentle fan, a mighty Such violence!
그래서 이거는 좀 많이 애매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고, 궁극기는 웬만해서는 닌자 모드에서 쓰는 게 좋아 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하이스트 테스트를 일부러 제가 들고 왔습니다. 이게 지금 바뀌었는데 금고 보시면은 지금 줄이 이렇게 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Forgive me, I'm not used to violence.
한 칸이 데미지가 다 까이면 금고가 순식간에 면역이 돼버리는 재밌는 패치가 됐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Here.
이렇게 한 칸을 까면은 이렇게 넉백을 시키면서 순식간에 이게 면역이 됩니다.
This is hardly worth my effort.
금고가. 그러니까 이렇게 패치가, 하이스트가 좀 뭐랄까 너무 엘리전 양상이 많이 나오니까 어, 일부러 이런 식으로 좀 패치를 한 것처럼 보여주거든요.
Training is underrated.
바로 즉발. 확실한 거는 근접 brawler한테 취약한 건 맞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닌자로 대응을 좀 해야 되는데 오토로 한번 때려보도록 할게요.
I will cherish this moment quietly. This is most unbecoming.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오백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쩔 때는 잘 들어가는데 어쩔 때는 좀 안 들어가는? 그래서 기존에 스튜가 나왔을 때처럼 캐릭터의 숙련도가 좀 많이 필요해 보였다?
My mistake. I should dodge better.
좀 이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A gentle step toward.
저는 개인적으로. 참고로 금고는 표식이 붙긴 하지만 데미지도 들어갑니다.
I can taste your fear.
그래서 적이랑 같이 긁으면 좋긴 해요.
Anyone can get My intrusion.
죽을 확률이 높겠지만. 자, 이번에는 핫존을 좀 들어와 봤습니다.
I mean no harm.
에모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티스처럼 원을 먼저 먹고 스타트를 할 수가 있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게이샤 모드일 때 장판이 좀 많이 별로거든요. 하이퍼차지 말고 일반을 쓰면은 적을 여기 가둔다고 한들 이게 데미지가 없어서 크게 의미를 부여하기가 좀 되게 애매했습니다.
May the wind guide
근데 요거는 앞대쉬를 한번 해서 닌자 모드를 해서 들어올 만한 위치에 좀 쏴주고 이런 느낌으로 요걸로 긁어주고 마무리.
I kill time harder than this. Training is underrated.
방금 전에도 어, 데미지보다 체력이 있어서 표식만 붙고 즉발이 안 됐는데 제가 평타를 쓰면서 표식이 있는 상태에서 데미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죽은 겁니다.
Coming.
그리고 제가 지금 써본 결과 네 번 연속으로 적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
I will cherish this moment quiet.
지금 풀피 상태에서 제가 한번 대응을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번까지. 에모가 그 정도로 빨리 찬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호막을 추천드린 이유 중에 하나도 딜교를 서로 이렇게 근접 brawler랑 할 때 딜교를 하면서 체력도 깎고, 그리고 내가 체력이 빠지면 또 피해 기어도 터트리니까 그냥 무식하게 auto ammo로 딜교를 해도 괜찮다.
Oh no! I... A gentle step toward victory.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brawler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숙련도는 좀 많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 지금 기준으로 오 점 만점에 제가 봤을 때 사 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Should I pretend that was difficult?
근데 게이샤 모드일 때 이젠 궁극기, 그리고 닌자 모드일 때 짧은 사거리, 이거를 보완을 할 컨트롤이나 그리고 파일럿에 따라서 그리고 맵에 따라서 효율도가 좀 많이 달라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만큼 막 진짜 엄청 개사기 이 정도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브롤스타즈 칠 년 만에 최초로 등장한 울트라 전설 신규 brawler 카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Such rude company today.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은 미리 보기 네 번째죠. 신규 brawler 재용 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